엄마가 밥 4시간에 또.
지금 늦은 시간이지요? 지금 몇 시예요?
밤이에요.
그러면 지금 밥을 먹어야 돼요? 안 먹어야 돼요?
안 먹어야 돼요.
근데 채아는 지금 먹자고 하는 거지요?
응.
왜 먹고 싶은데요?
밥 먹고 배고파서요.
아까 스파게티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었잖아요.
먹고 싶어, 밥. 응.
채아 돼지예요?
응. 응.
그래서 채아 아까 전에 엄마한테 뭐라 그랬어요?
응?
아까 채아 엄마한테 뭐라 그랬어요?
밥 주세요 했어.
뭐랑 먹고 싶어요?
밥이랑 김이랑.
한 번만이야.
응.
이제 밤에 밥 안 줄 거야.
응.
약속은 뭐라고?
꼭 지켜야 돼.
그지? 근데 채아는 지금 안 지키고 있지?
응.
이번만 줄 거예요?
응.
응이 아니지?
네.
알겠어요. 엄마 I love you 해주세요.
I love you.
윙크도요.
윙크.
뿌잉뿌잉.
뿌잉뿌잉.
공주님 어떡해. 하지마, 못생겼어.